자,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져서 첫 번째 나오는 눈의 수를 A, 두 번째 나오는 눈의 수를 B라고 할 때, 좌표평면에 나타낼 때 마이너스 1,2를 지나는 경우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우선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을 지나면 대입을 하자. 대입하면 y 자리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고 그 다음 마이너스 2a 더하기 b. 그러면 다음 식을 만족하는 주사위 눈을 구하면 된다, 맞지? 그래서 이렇게 보면 조금 불편하니까 우선 b로 정리를 하면 2a 넘어가면 2a 마이너스 1이다. 그러면 첫 번째 a가 1일 때, a가 1일 때 b가 1이 되고 a가 2라면 b는 3이 되고 그 다음 a가 3일 때 b는 5가 되고 a가 4가 돼버리면 여기가 7이 나오는데 주사위 눈에는 7이 없습니다. 그래서 경우의 수는 총 몇 가지? 하나, 둘, 셋, 세 가지.